어딨어?
아, 저 어차피 500까지. 자, 여기로 오세요.
어, 뭐야 이거? 어, 뭐야 여기? 야, 근데 왜 떨어져?
아, 잠깐. 아니,
<laughs>
아니, 봐봐요, 선생님. 여기 그 오징어 게임이에요. 이거 오징어 게임 하면 돼요. 자, 오케이, 저 670까지 왔어.
여기에서 해.
자, 선생님 여기로 오세요.
야, 이거 오른쪽이야 왼쪽이야 처음에?
처음에 몰라. 뭐야?
오!
몰라?
야, 날 보고 말해줘. 오른쪽이야 왼쪽이야?
아니, 이게 눌렀다고.
아, 오케이 오케이. 따라갈게.
아, 쌤, 저 이미 679까지 갔어요.
왜 이래 이거? 왜 이래 이거?
야, 안 돼!
이거 한번. 야, 근데 여기서 어떻게 가야 돼? 야, 시아야, 한 칸 더 갔어 나. 빨리 와봐.
아, 저 알아요.
야, 와서 날 인도해봐 빨리.
몇 시에요, 거기 숫자?
여기 몇인지 몰라.
나 빨리 와.
오, 쌤 여기 바로 앞, 바로 앞.
선생님, 여기 길 좀 알려주세요.
영준아, 네가 희생 좀 해.
아, 왜? 아, 내가 아는데. 시연아, 내가 알아.
아야, 야,
선생님, 여기에요. 아, 시연아, 몇 시야? 네, 이번엔 쌤이 찍어와요.
내가 찍으라고?
나 2차 56.
시아야, 우리 동시에 두 군데서 찍으면 어때? <laughs> 양쪽으로.
저 앞으로 갈 테니까 선생님 왼쪽으로 가세요. 하나, 둘, 셋. 뭐 하시는 거예요?
와!
아, 시연아, 어디 있냐고.
아니, 성공했는데 떨어졌어 나. 야, 다시 가. 시아야 가봐.
아, 까먹었어요, 저
내가 알아, 내가 알아, 내가 알아.
길 몰라. 아, 몰라. 아!
야, 이쪽이야. 나 이쪽이야.
아니, 여기로 와. 여기로 나한테.
하고 이쪽이야.
아, 재호가 여기로 오라고 비밀려서
아,
뭐야, 야, 그다음 준아, 네가 희생해. <laughs> 앞으로.
이쪽이야, 이쪽이에요, 이쪽이에요.
나 4칸 남았는데 못 가겠어.
아, 시연아, 나 알아, 나 알아.
빨리 와봐. 얘들아, 빨리 와봐.
아, 잠깐.
아하. 에이야.
반대쪽 같아. 어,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. 계속 앞으로.
아.
<laughs> 가위바위보에서 한 사람이 앞으로.
안 내면 진다. 가위가위보.
가위바위보.
아! 내가 이 얘기해야 돼.
오른쪽 왼쪽 한 곳 가.
우와, 진짜.
아, 근데 오! 됐다 됐다 됐다.
가위바위.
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
아, 근데 왠지 직선일 것 같아. 시아야, 이거 직진 같아. 직진. 앞에. 아, 야.
선생님, 가위바위보요.
아, 잠깐, 한 명 더 오면 가위바위보
가위바.
아, 선생님, 저 여기 어디예요?
하자.
야, 이거
대각선이야, 대각선, 대각선.
대각선 대각선. 야, 대각선 대각선 대각선.
아, 아니.
뭐야, 넌 왜 죽었어?
아, 저도 시원나 그 말 떨어졌어.
오! 아, 직선!
아, 영준아, 나 여기 몰랐다고.
됐다 됐다.
쌤, 이번에 선생님이 가세요.
야, 우리 두 칸, 우리 두 칸씩 남았어.
이번에 선생님이 가세요.
아, 이거 왠지 직진 같은데.
맞아요. 아니, 맞다고요. 맞아요. 진짜 왼쪽.
오른쪽 진짜 맞아요. 그 다음에 여기에요.
와봐, 영준아, 와봐. 가위바위보 한 번 더 해자.
그 다음에.
가위바위보.
그 다음에 여기에요.
가봐, 영준아.
여기에요.
반대로.
나 일부러 뭉쳤는데 맞았다. 아, 이거 원래 아니었는데? 아니, 따라하잖아, 그냥.
안 돼. <laughs> 이거 하면 뭐 주는 거야, 이제?
아니, 나 도와달라고!
인형 받은 거야? 재접속하면 돼?
싫어. 저 한번.